푸른 바다를 따라 왕복 4차로 포항 영덕 고속도로가 시원스레 뻗었습니다. 포항 흥해에서 영덕 강구까지 31km. 지난 2016년 공사를 시작해 총사업비 1조 6천억 원이 투입된 끝에 9년 만에 완공되는 겁니다. 나들목은 영일만과 북포항, 남영덕 등 모두 세 곳이고 북쪽 끝인 영덕 분기점에서는 상주 영덕 고속도로의 영덕 나들목으로 연결돼 영덕읍으로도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특히 이번 개통은 경북 동해안 지역의 제조업 물류 기능 향상과 관광산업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14개 터널과 37개 교량이 곳곳에 배치됐고 특히 2.7km로 가장 긴 청하터널에는 국내 고속도로 최초로 GPS 송신 기술이 적용돼 내비게이션 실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포항시와 영덕군 경계 구간에 포항휴게소와 영덕휴게소가 각각 조성됐습니다. 다만 영덕 분기점을 통해 상주 영덕 고속도로와 연결되면서 경북 동해안에서 경북 북부, 충청, 수도권 일부 지역으로의 접근성이 개선될 전망입니다. 한국도로공사는 개통식은 내일 오후 열리지만 일반 차량 운행은 모레 오전 10시부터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